조지아주는 이번 사태가 터지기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해도 한국을 포함한 해외 기업 투자 성과를 자랑하느라 한창 들떠 있었습니다. 현지 시간 15일 브라이언 캠프 주지사는 기자회견을 열고 조지아가 경제개발 투자 신기록을 세웠다 고 자신있게 선언했습니다. 그는 조지아를 글로벌 비즈니스의 관문이라 칭하며 해외 기업 유치 덕분에 무려 6,500개가 넘는 새로운 일자리가 생겼다고 강조했지요. 무엇보다 주목할 점은 투자처 국가 가운데 가장 먼저 한국을 언급했다는 사실입니다. 일본이나 캐나다보다 앞서 한국을 조지아 경제성장의 핵심 동력으로 내세운 겁니다. 조지아 경제의 미래는 한국 기업 없이는 상상조차 할 수 없다는 뉘앙스였습니다. 하지만 불과 며칠 만에 분위기는 돌변했습니다. 문제가 된 건 바로 현대차와 LG가 함께 추진한 조지아 배터리 공장에서 벌어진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이민세관 단속국이 공장을 전격 급습해 한국인 노동자 300여 명을 체포한 겁니다. 현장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고 불법 구금 논란이 삽시간에 퍼졌습니다. 며칠 전만 해도 한국을 최고의 동반자라 치켜세우던 캠프 주지사는 이번에는 주정부는 연방 이민법을 존중하고 협조해왔다 며 한 발 물러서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책임은 자신들과 무관하다는 듯 거리 두기에 나선 것이죠. 트럼프 대통령 역시 이 사태를 의식한 듯 14일 SNS를 통해 입장을 내놓았습니다. 그는 특정 국가명을 직접 언급하진 않았지만 해외 기업 투자가 위축되는 것을 원치 않는다 면서도 외국 기업이 복잡한 기계와 설비를 들여올 때는 자국 인력을 일정 기간 함께 데려와 미국인을 훈련시켜달라고 강조했습니다. 겉으로는 원론적 발언처럼 보였지만 이번 사태를 겨냥한 메시지임은 누구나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더 뼈아픈 점은 아직까지 조지아주 차원의 공식적인 사과 한 마디조차 없다는 사실입니다. 최대 투자 파트너로 한국을 내세우던 주가 정작 한국인 노동자들이 쇠사슬에 묶여 끌려가는 사건 앞에서는 침묵으로 일관한 겁니다. 현장에서 일했던 한국인 기술자의 증언은 더 현실적이었습니다. 한국 기술자 없이는 미국 자동차 산업이 돌아갈 수 없다. 그의 말은 단순한 항변이 아니라 실제 산업 현장의 생생한 현실을 드러냈습니다. 실제로 구금자 측 변호인도 일부 노동자들이 합법적 비자를 보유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부당하게 구금됐다고 주장했습니다. 사건은 단순히 현장 소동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미국 연방의회 조사국 CRS가 직접 움직이면서 이번 사태가 한미 관계에 중대한 불씨가 될 수 있다는 분석을 내놓은 겁니다.
CRS 보고서에는 이재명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의 첫 정상회담이 긍정적인 분위기 속에 진행됐음에도 여전히 풀어야 할 숙제가 남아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 대표적 사례로 바로 이번 조지아 구금 사태가 명시된 것이죠. 보고서는 미국의 이민 정책이 외국인 투자를 통한 제조업 일자리 창출 목표와 충돌할 수 있다는 의문을 제기한다 며 미국 스스로 모순에 빠져 있다고 꼬집었습니다. 한쪽에서는 한국을 최대 파트너라 치켜세우면서도 다른 쪽에서는 그 파트너의 노동자를 쇠사슬로 끌고 간다는 아이러니입니다. 이 와중에 주목할 만한 움직임도 있었습니다. 공화당의 영김 하원 의원이 발의한 HR 4687, 일명 Partner with Korea 법안입니다. 이 법안은 한국인 전문 인력에게만 매년 5,000개의 전용 E-4 비자를 발급하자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미국 경제와 산업 현장에서 한국 고급 인력이 그만큼 절실하다는 방증입니다. 다른 나라가 아닌 한국을 특정해 전용 비자 제도를 추진한다는 사실만 봐도 한국이 미국에게 얼마나 전략적이고 중요한 동반자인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국내 여론은 뜨겁게 반응했습니다. 지난 10일 한 자동차 커뮤니티에는 테슬라 취소했어요 라는 글이 올라왔습니다. 작성자 A씨는 테슬라 모델 Y Long Range를 계약하고 출고를 기다리던 중이었지만 조지아 사태에서 한국인 300여 명이 쇠사슬에 묶여 끌려가는 모습을 보고 참을 수 없어 주문을 취소하고 국산차인 현대차를 선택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취소 사유란에 직접 조지아 한국인 구금 사태에 분노해 취소한다 고 적었습니다. 단순한 말이 아니었습니다. 약 6,600만 원이 넘는 계약서를 인증하며 실제 행동으로 옮겼음을 보여줬습니다. 다음 날인 11일에는 또 다른 네티즌 B씨가 4년을 기다리던 테슬라 사이버트럭 계약을 취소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미국 현지에서 사이버트럭을 처음 봤을 때 정말 신세계 같았다. 디자인도 매력적이었다. 하지만 이번 사태를 보고 나니 더 이상 미국 차를 탈 마음이 사라졌다 며 대신 국산 전기차를 구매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계약금 2천만 원 환불 영수증까지 공개하며 단순한 감정적 호소가 아님을 입증했죠. 국민들이 소비로 보여준 이 강력한 목소리. 미국은 과연 언제쯤 그 무게를 깨닫게 될까요? 한국을 향해 최대의 파트너라 부르면서도 정작 위기 앞에선 침묵한 조지아. 이번 사태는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 앞으로의 한미 관계와 글로벌 경제 판도에 어떤 변화를 불러올지 예고하는 신호탄일지도 모릅니다.